아, 세워줘요.
세워줘요? 어.
잘 세울 것 같아요.
잘 세울 것 같다고요?
네. 어느?
미친 거 아니에요?
어.
아니 지금 이 형이 저보고 세워달래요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저는 팬티 입고 온 줄 알았어요.
아, 요거.
어, 너무 섹시한데 이거? 이거 봐요. 팬티 같죠?
원래 요 달릴 땐 요거 좀 더 위로 올라오는 거.
아, 그런 건 굳이 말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알고 싶지 않으니까. 오늘 뭐 하죠?
먹방.
오늘 먹방인데 지메이 형이 나 초콜릿 두 박스 세 박스 먹는다. 나 초콜릿만큼 자신 있다. 어.
검증하려고?
허언증인지 진짜인지 밝혀내보고자 한번 이 자리를 만들어봤거든요.
아, 네.
어쨌든 시작할까요? 네. 초코우유까지?
아, 나 세봉 한 봉?
나 이거 한 번도 못 먹을 것 같은데? 전 입이 짧거든요.
아, 해보세요.
뭐 입 길이를 보시게요?
아, 아니 그 에이비씨가 이게 아니라 그 초코송이 알죠?
에이비씨가 다 같은 에이비씨지 뭐가 달라요?
아니 아니 그 에이비씨 초코 쿠키. 내가 말을 잘못했네.
에이비씨 초코 쿠키?
에이비씨 초코 쿠키를 안 했나? 에이비씨 초코 한 세네 개 사고
초코 송이에요? 초코 쿠키예요? 초코 파이예요? 뭐예요?
초코 쿠키.
어차피 저는 먹는 역할 아니에요. 저는 옆에서 떠든 역할이고.
이거 뭐야?
아, 왜 초콜릿이 짜죠?
어쩐지 개들이 날 헬더라고. 음.
음, 어, 벌써 배불러요.
물 대신 초코를 먹어야 되나?
초콜릿을 먹고 입가심으로 초코우유를.
음.
음. 여러분, 제가 초코우유 먹을 때 맛있게 먹는 꿀팁 알려드릴게요. 먹을 때 이게 씹어 먹으면은 뭐라 그러지? 그 맛이 좀 살아난다고 해야 되나? 뭔가 그 과학적인 원리가 있는데 제가 그것까지 모르... 아, 아니 근데 저만 먹는 거예요?
<laughs> 아니 아니 아니.
<laughs> 아니 본인이 먹으라고 준비한 거예요 지금 이게.
아니 이거, 이거 먹었으니까 입가심 하라고.
이거 먹어서 입가심으로 이걸 했는데 이거 먹어서 이거 또 이걸 하라고요? 아, 너무 달아.
근데 이거는 있잖아요. 한 번에 여러 개 까서 먹는 게 맛있어요. 여섯 개만 까주세요.
서로 먹여주는 걸로?
아니 아니 나 한 번에 먹으려고.
열두 개를?
네. 이게 진짜 맛있어요. 조그만 것들은 한 번에 다 넣어서 먹어야 돼요.
자, 여러분 이 정도입니다. 이 정도를 한 번에 한 입에 먹기.
아, 금방 먹죠. 이게 씹으면 안 돼요. 녹여, 녹여 먹어요.
<laughs> 뭐라고요? 아, 녹여 먹어야 된다고요?
음, 다람쥐처럼 저장을 하는 거예요, 이렇게.
음. 여러분 다람쥐 권법이래요 이게.
음, 이렇게 안 먹어봤죠?
네. 저는 그렇게 약간 교양 없이 먹지 않아요.
그래서
교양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.
우리 부모님이, 아니 우리 부모님 아니죠.
부모님 알려주셨다고요?
네, 부모님 교양 없다고 하신 거예요. 그럼 우리 부모님은 또 우리 부모님의 부모님한테 배웠는데, 그럼 우리 부모님의 부모님은 또 그 부모님한테 배웠어요?
검증된 거예요? 대대손손 에이비씨 초콜릿 먹는 방법을 알려줬다고요?
아니 아니 그 에이비씨, 에이비씨 아니고 이렇게 먹으라고.
여기
그래서 여기 봐봐요.
아, 이렇게 먹으라고?
이렇게 해서 이렇게 빨으면은 초코즙이 나와요.
<laughs> 피디님 너무 더러워요 지금. 살려줘요.
근데 보이진 않잖아요, 그죠?
자꾸 볼 사이로 이 초콜릿이 보여요, 녹는 게.
그죠, 맞죠?
아, 어.
너무 보이죠? 그죠? 내가 말 거짓말 아니에요. 어, 그럼 세 개, 세 개 한번 해볼래요?
세 개, 세 개, 오케이.
네, 세 개, 세 개.
나 진짜 이런 거 안 하는데 또 부모님이 알려주셨으니까. 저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거예요 이렇게. 자, 무려 여섯 개를.
천천히 먹어, 천천히. 급할 필요 없어. 체해요, 채. 느낌 좋죠?
아, 집이 나오네.
그쵸?
네.
어, 근데 되게 잘 드신다가 하나하나씩 먹으니까 괜찮죠?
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벌써 저는 한 이 정도 먹었거든요? 지금 이 형 지금 미쳤어요.
계속 이렇게 하니까 살쪄요. 배는 안 부르고.
저는 안 부르고.
응. 그거 해봐요. 초코를 쌓아 올려서.
어? 이제 얼굴 위에다 초콜릿 이제 쌓는 거 생각했는데 아. 한번 해보실래요? 내가 세우는 거죠 이제.
아, 세워줘요.
세워달라고요? <laughs> 어, 어, 굉장히 음흉한 말. 세워줘요? 형, 갑자기 이렇게 쑥 들어오면 어떡해요?
잘 세울 것 같아요.
이거 이거 아, 초코를 잘 세울 것 같다고?
아니, 요 초콜릿. 아니, 뭔, 뭔 생각하시고. 뭔 생각하시는.
<laughs> 아니 지금 이 형이 저보고 세워달래요. 미친 거 아니에요?
뭔, 생, 뭔 생각하시는.
<laughs>
그냥 이거를 세워달라고. 이 조그만 거.
조금만 거 세워달라고?
어. 이거 어떻게 내가 이러고 있어야 돼요?
내가 목 아플지도 모르는데
나 거북목 같은데.
이참에 거북목 치료가 괜찮네요.
가끔씩 하나씩 넣어줘요.
아, 심심하지 않게?
아, 기다리잖아요. 어.
아, 아침 안 했어요?
아, 지금 하나 있어요.
몇 개까지 세울 수 있을까?
십사 센티미터?
본인 크기 아니겠지?
올라가고 있어요?
아, 그럼요. 다보탑 같아. 근데 그거 아세요?
몰라요.
본인 지금 되게 멍청해 보여요. 오, 나 손 떨려. 오, 생각보다 많이 싸는데?
어, 침 더 켜고 좋겠다.
아, 지금.
어, 삼켰다.
형, 좀만 참아요. 거의 다 왔어요. 지금 몇 개지?
좀 쓰러뜨려.
<laughs> 저보고 좀 <laughs> 저보고 좀 쓰러뜨려요.
아무 말 안 했는데?
지금 십, 아! 아! <laughs> 자, 음식은 소중하니까 버리면 안 되니까 바로 그걸로.
어, 뭐야, 붙어있는데 뭐야 이거? 어, 커. 응, 이렇게 옆으로. <clears throat> 아, 잠깐.
힘들죠?
아니, 살짝 현타 와서.
<laughs> 나 래퍼 지메이.
어.
<laughs> 랩을 하기 위해 태어났지만.
나, 난 내가 좋아하는 거 하는 거야.
아, 그쵸?
응, 먹는 거 좋아해.
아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아, 나 그거 잘해.
저 기... 아, 뭐야?
<laughs> 한번 한번 진짜.
아플 것 같은데?
아, 진짜 저를 믿어봐요. 하나.
아!
어, 어, 아, 미안 미안. 아, 일부러.
아, 어, 진짜 아파.
아, 진짜.
아니, 아, 나 죽이려고 그랬어, 이 사람 지금. 나 동맥 맞췄어, 동맥.
아니.
아. <laughs> 아!
아, 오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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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해.
와, 나, 나, 나 봤어. 이 사람 내 얼굴로 이거 날아오는 거 봤어.
오해 오해. 일부러 재밌게 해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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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아깝다.
아, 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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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내 차례야.
여, 여기 여기 맞아. 근데 이런 거 하지 마. 재미없다.
반응, 반응 안 좋으면 나중에 편집하세요. 나 할 거야.
아,
어, 나 내 손 먹으려는 줄 알았어. 손 먹으려고 온 거 아니지? 어, 뭐야? 식도를. 오!
음, 고마워.
경찰에 신고할 거예요. 아, 형, 저 죽을 것 같아요.
목말라?
아, 목마른 게 아니라 너무 달고.
아, 내가 마르다고.
먹여달라고요? 아, 나 지금 되게 불안해. 뿜, 뿜지 마요.
너 자신 있어?
제가 왜 자신 있어야 되죠? <laughs>
나는 할 수 있어. 일로 와봐.
아니, 이거 뭐 하는 짓이죠?
아니, 좀,
<laughs> 아, 잠깐만! 살려주세요! <laughs> 아, 들이대지 마세요. 아니, 아, 아니 여기가 뜨거워, 지금 밑에가.
아, 틀리는 거 아니야.
<laughs> 여기 다. 오. <laughs> 아, 진짜.
아, 누가 웃겼어.
오늘 초콜릿 콘텐츠 너무 재밌는데요?
아. <laughs>
오늘 초콜릿으로 굉장히 다양한 걸 했어요. 저는 계속 안 먹고 있거든요. 안 먹고 그냥 계속 가끔씩 하나 먹고 이제 초콜릿 우유 먹고 이러는데 형은 지금 계속 쓰레기 지금 쌓여가고 있는 거 보이죠? 여기도 지금 쓰레기 한가득이고 이게 거의 지금 구십 퍼센트는 다 이 형 거예요. 형 더 먹을 수 있어요?
아, 저 그럼 많이 기분 남았어요.
대체 그 간의 기별이라는 건 언제 오는 거죠? 초코우유도 진짜 단 건데 이 초콜릿 계속, 계속 먹으니까 이게 단 건지 안 단 건지도 모르겠어요. 지금까지 먹은 걸 한번 세보도록 할게요.
하나, 둘,
팔십삼. 자, 오늘 이렇게 지명이 형 허언증인지 허언증 아닌지 확인해봤어요. 형이 진짜 잘 먹나?
음.
근데 충분히 확인이 된 것 같고 무엇보다 제가 지금 죽을 것 같아갖고 <laughs> 어차피 집 나와. 오늘 이렇게 <laughs> 아니 맛없어.
맛있는.
다음 주에 더 재밌고 더 신나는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부탁해요. 자, 아아TV. <laughs>